자, 삼성 무풍 벽걸이 에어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성 무풍 벽걸이 에어컨은 이 리모컨 같은 경우는 지금 보게 되면 여기 화면 부분, 요 화면 부분이 현재 움직이질 않는데 얘가 이런 테이블 같은 데 그냥 가만히 있게 되면 여기 반응을 하지 않아요. 근데 요거를 갖다가 한번 이렇게 살짝 움직여주면은 여기 이제 화면에 그 몇 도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기능, 뭐 냉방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이제 기능이 표시가 되고, 테이블에 가만히 있을 적에는 얘가 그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움직여주면 이제 반응을 하게 되고, 자, 지금 보는 것처럼 그 벽걸이형 에어컨입니다. 벽걸이형 에어컨이고, 이제 요거는 이제 리모컨인데, 여기 보게 되면 부가 기능에 보게 되면은 뭐 청소 기능이 있고, 뭐 예약, 그 다음에 취침 예약 같은 거, 청소 기능이 있는데, 이 청소 기능은 뭐냐면은, 이 청소 기능이라는 건 얘가 그 에어컨이 이제 실내기가 한번 가동을 하고 나서 꺼지게 되면은 이 실내기에 이제 그 세균이 이제 번식을 하게 되는데, 그거를 이제 그 청소를 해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은 얘를 전원을 눌러서 끄게 되면은 한 번에 꺼지질 않아요. 전원을 눌러서 끄게 되면 한 번에 꺼지질 않고 얘가 숫자가 1부터 99까지 올라간 다음에 이제 전원이 꺼지게 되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제 청소를 하는 거죠. 1부터 99까지 올라가면서 이제 청소를 하게 되는데, 자, 그 청소 기능이란 건 어떻게 사용을 하냐 하면은, 자, 지금 여기 부가 기능에 보게 되면, 여기를 부가 기능을 보게 되면은 이제 이게 청소라고 나오는데, 청소라고 나왔을 때 한 번 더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 C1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C1이라고 나오게 되면은 이게 이제 청소 기능이 설정이 된 거예요. 청소 기능이 설정이 돼서 아까와 같이 전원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얘가 한 번에 꺼지질 않고, 자, 지금 보게 되면 숫자가 이제 1부터 2, 3, 4 해가지고 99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자, 98까지 올라갔죠. 자, 이제 99가 되면은 얘가 이제 99에서 이제 100이 되면은 이제 꺼질 겁니다. 100이라는 숫자는 나오지는 않지만, 자, 이제 자동으로 이제 꺼지게 되죠. 자, 그렇게 청소 기능을 이제 설정을 해놓고, 설정을 해놨는데 제가 그 설정해 놓은 거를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리고 만약에 얘를 끄게 되면 얘가 또 1부터 다시 올라갑니다. 1부터 다시 99까지 올라간 다음에 이제 꺼지게 됩니다. 물론 강제로 여기서 전원 버튼을 이제 이 상태에서 그냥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얘가 숫자가 그 냉방 그 숫자가 나온 다음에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강제로 그냥 종료가 되긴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 기존과 같이 전원 버튼만 한번 눌렀을 경우에 이제 꺼지게 만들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자, 여기 보게 되면은 부가 기능이 있습니다. 부가 기능에서 다시 한번 청소를 한번 눌러줍니다. 청소를 이제 눌러주게 되면은 지금 보게 되면은 청소 눌러주게 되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 그 C1이라고 나오고 여기 보게 되면 여기 그 타이머 같은 게 있는데 여기에 이제 점이 불이 들어와 있죠. 불이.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청소 기능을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얘가 꺼지게 됩니다. 이 타이머가 이제 꺼지게 되고 이 상태에서는 이제 그 전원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얘가 바로 원터치로 이제 꺼지게 됩니다. 자, 물론 여기 보게 되면은 이 부가 기능에 보게 되면은 그 쾌면 예약이라고 있습니다. 예약이라고 있는데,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꺼짐 예약을 30분으로 이제 설정을 할게요. 설정을 하게 되면, 자, 지금 보게 되면 여기 시간, 여기에 이제 불이 들어와 있죠. 그 타이머, 그러니까 꺼짐 예약, 취침 예약을 했을 때도 불이 들어오지만, 다시 한 이제 취소를 하겠습니다. 취소. 취소, 쾌면 예약, 꺼짐 예약. 30분 했는데 예약 취소를 하게 되고, 자, 그러면 이제 타이머에 불이 꺼졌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그 청소를 한번 해볼게요. 청소 오케이 하게 되면 지금 C1이라고 나오면서 여기 타이머에 또 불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청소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이제 청소 기능이 꺼진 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지금과 같이 이제 원터치로 이렇게 꺼지게 되는 겁니다.